Docker라는 가상 환경을 만들고 그 위에다가 오라클을 세팅하는 겁니다. 자, 저는 설치가 다 됐습니다. 자, Docker Desktop으로 이동하니까 어떻습니까? Truvoli Oracle 십이 씨라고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라클 설치 방법입니다. 자, 오에스에다가 오라클을 바로 설치할 수도 있고요. 직접 설치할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OS 위에다가 Docker를 올려가서 Docker 위에다가 오라클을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아, 저희가 하는 방법은 두 번째 방법입니다. OS 위에다 Docker 올리고 오라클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장점이 뭐냐? 오에스에다가 오라클을 설치를 하면 아무래도 이제 오에스에 영향을 많이 미치죠. 예, 그리고 이제 오라클을 만약에 사용할 필요가 없다 라고 하면 좀 깔끔하게 제거를 하고 싶을 텐데 그것 또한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Docker라는 가상 환경을 만들고 그 위에다가 오라클을 세팅하는 겁니다. 어, Docker가 들어가긴 하지만 어, 설치하는 게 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자, 먼저 우리 Docker부터 설치를 해야 되죠. Docker를 다운로드 해야 되는데요. Docker는 어디에서 다운로드 하느냐? 어, 우리 구글에다가요, Docker라고 검색 한번 해볼까요? 자, Docker라고 영어로 이렇게 검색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한글로 Docker 다운로드, 자, 이렇게 검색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제일 위에 이렇게 나오죠. 자, docker 닷컴으로 들어가셔서요. 어, 여기 다운로드 데스크탑 요거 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윈도우 에이엠디 육십사거든요. 대부분의 윈도우 같은 경우는 에이엠디 육십사입니다. 인텔 칩이나 에이엠디 칩을 쓸 경우에는 에이엠디 육십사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돼요. 예, 그리고 만약에 먼저 맥이야, 뭐 리눅스야 그러면 다른 거 다운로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죠. 자, 이게 다운로드 받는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이걸 다운로드 받는 동안에, 자, 파워포인트로 돌아오면요. 어, 여기에 혹시 이제 자기가 사용하고 있는 어, 칩을 잘 모를 경우에 여기 윈도우 R키 눌러서 실행창 열어 가지고요. 여기 엠에스 인포 삼십이 넣으시면 어, 시스템 요약창에서 프로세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윈도우 경우는 에이엠디 육십사를 사용합니다. 자, 다운로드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 기다려 볼게요. 자, 다운로드가 완료됐네요. 자, Docker installer를 이용해서 어, Docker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설치해 보시고요. 설치 과정도 조금 걸릴 겁니다. 자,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자, close 하고요. 자, 이제 Docker를 설치를 했으니까 오라클을 설치를 해봐야 되잖아요. 자, 다시 Docker 브라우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product에 보시면 Docker Desktop이 있고요. Docker Hub가 있죠. Docker Hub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Explore Docker Hub 예, 눌러볼게요. 자, Explore Docker Hub에서 Search Docker Hub에다가 ORACLE, 자, 이렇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RACLE이라고 넣으면 여기 ORACLE 이미지가 올라가 있는 Docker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컨테이너들이 있는 거죠. 자, 여기에 있는 것들을 우리가 어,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요. 네, 저는 트루볼리라는 이 계정으로 되어 있는 거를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루볼리 ORACLE 십이 씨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요거를 한번 클릭해서 가보시면, 아, ORACLE 십이가 조금 옛날 버전이긴 합니다. 옛날 버전이긴, 하, 버전이긴 한데 우리는 오라클을 배우는 게 아니라 ORACLE 베이스로 해서 SQL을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어, 가급적이면 좀 가볍고 안정적인 옛날 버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루볼리 ORACLE 십이 씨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오백 케이 이상이 이, 이 컨테이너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많이 사용을 했죠. 자, 오버뷰 태그 뭐 이렇게 나오고요. Docker pull command라고 되어 있습니다. Docker pull 트루볼리 ORACLE 십이 씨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요걸 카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카피한 걸 가지고 우리가 설치를 할 텐데, 설치는 어, 우리 Docker 컨테이너에서 할 수도 있지만 Docker 컨테이너 말고 Windows PowerShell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네, 쇼를 마치고요. 우리가 Docker가 잘 설치가 되었는지 확인을 좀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PowerShell을 한번 켜고요. 자, 여기에다가 PowerShell 하면 위에 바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Windows PowerShell에서 docker 마이너스 브이라고 해봅니다. 그러면 버전이 이십칠 점 이 점 영, 자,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해서 잘 설치가 됐고요. 자, Docker Desktop을 어, 제가 local에서 실행을 시켜 볼게요.
자, 로컬에서 실행을 하면 Docker Welcome to Docker라고 해서 Docker 이미지가 어, 최근에 이제 설치를 해 놓은 게 있거든요. 자, 자, 이것과 관계없이 우리는 오라클을 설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 우리가 자, docker pull command를 카피를 했었죠. 자, 이 command를 사용을 할 건데요. 어, 약간 command를 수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docker pull에 truvoly oracle 씨비씨인데요. 자, 여기에다가 주소를 좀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docker 점 io truvoly oracle 씨비씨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터 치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설치가 되고 있죠. 어, 아마 저하고는 화면의 전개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네, 시간이 좀 걸릴 거니까 조금 기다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설치가 다 됐습니다. 자, Docker Desktop으로 이동하니까 어떻습니까? Truvoly Oracle 씨비씨라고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ORACLE 이미지를 이제 설치를 했잖아요. 자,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 스크립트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자, 실행을 하면 여기 어, 이상하게 알 수 없는 이런 문자들이 나옵니다. 자, 이런 것들이 나오면 잘 실행됐다는 거고요. 자, 혹시 실행이 잘 안 되신다 라고 하면 어, PowerShell을 관리자 도구로, 관리자 권한으로 한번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실행 중인 어, 컨테이너의 목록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docker ps 에이 라고 하면 자, 보시는 바와 같은 두 개의 Docker가 보입니다. 그죠? 네, 여기 보시면 Truvoly Oracle 씨비씨 이렇게 나오네요. 자, 이거는 Docker Desktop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Truvoly Oracle 씨비씨 latest 나오고요. in use 이렇게 바뀌죠. 자, 이 status가 in use로 되어 있으면 잘 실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오라클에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RACLE 연결해 보기 전에 DB client tool 한번 설치해 볼게요. 자, 무료 버전인 DBear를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비이에이브이알이고요. 다운로드를 먼저 해야 되겠죠? 제일 위에 나오네요. 자, 여기에서 다운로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커뮤니티 버전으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윈도우 버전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다운로드가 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설치를 해볼게요.
자, DBeaver를 설치를 했고요. 설치가 잘 됐는지 한번 해보, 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Beaver 나오죠? DBeaver를 실행을 했는데 샘플 데이터베이스 만들겠냐 라고 합니다. 아니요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select your database, 우리 오라클이잖아요. 자, 오라클을 우리가 연결을 해야 되는데 지금 오라클을 우리가 연결할 수 있는 준비가 안 되어 있죠. 자, 그래서 다시 Docker로 돌아간 다음에 오라클을 연결할 수 있는 준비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Docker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윈도우 PowerShell을 관리자 권한으로 열고 어, 우리 Docker로 접속을 해서 오라클의 어, 접속 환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Docker로 우선 접속을 해야 되는데 Docker로 접속한다라는 것은 엄밀한 의미로 말하자면 어, 우리가 오라클이 설치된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아서 Docker Desktop에다가 설치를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컨테이너가 실행이 된 겁니다. 그 컨테이너가 어, 어떤 오에스가 설치되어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그 OS 위에 오라클이 올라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오에스에 접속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접속을 하실 때 docker docker exec it 하고요. 뒤에다가 Docker의 어, 컨테이너의 이름을 써줍니다. 자, 컨테이너의 이름을 어떻게 확인하느냐. 자, Docker Desktop에서 어, 우리가 설치한 이미지가 Truvoli Oracle 십이 씨죠. 여기에 in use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들어가시면 저는 이름이 Elastic Wilson이라고 되어 있네요. Elastic, 자, 아, Elastic이 아니군요. 이씨에스티, ECS, EC Static Wilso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EC Static Wilson의 이름을 여기다가 써주면 되겠습니다. docker exec it ec static wilson. 자, 이렇게 써주고요. 자, bash라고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면 아, 리눅스의 shell 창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접속이 된 거죠. 자, 이게 리눅스의 shell 창이잖아요. 자, 여기에서 어, 일단 오라클을 우리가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user를 오라클 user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u Oracle 하시고요. 어, 그러면 이제 오라클 user로 변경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 cd Oracle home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타가 있었나요? 아, 퍼센트가 아니죠. cd Oracle home, Oracle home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racle home으로 이동했고요. 자, 여기에서 우리 SQL Plus를 이용을 해서 Plus를 이용해서 오라클 디비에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QL Plus가 떴죠. 자, 여기 SQL Plus가 이제 떴고 데이터베이스의 상태가 어떤지 쿼리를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Select status from v 달러 instance. 자, status open 이렇게 뜨죠. 자, 그러면 오라클이 잘 수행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 inval 자, 그럼 자, 그럼 자, 자, 에스큐엘을 연습할 때 사용할 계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정은 어, create 문구를 이용을 합니다. 자, create 구문을 이용해서 create user SQL exec exe SQL test 이렇게 할까요? SQL test라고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identified 라고 해서 패스워드를 넣어 줄게요. 자, 패스워드는 자, 이렇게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유저가 만들어졌고요. 이 유저에다가 권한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디비에이 권한을 줄게요. 저희가 SQL 연습을 하려면 권한이 많은 게 좋으니까요. 자, admin 옵션까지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권한이 잘 만들어, 권한이 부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권한이 부여되고 난 다음에는 DBeaver에서 연결을 해보도록 해야 되겠죠. 자, DBeaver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Beaver에서 자, 새 데이터베이스 연결. 자, 여기 누르시면요. 이게 ORACLE 나오잖아요. 자, ORACLE. 다음 선택하시고요. 자, localhost는 그대로 두시면 되고 오알이죠. 엑스이, 엑스이로 변경합니다. 자, 엑스이는 뭐냐? 자, PowerShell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오라클에 접속했을 때, 자, 여기 보시면 엑스이 달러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XE 이 이름을 주는 겁니다. 자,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XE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SQL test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패스워드는 sunrise. 자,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음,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ocalhost 투 연결이 잘 됐습니다. 자, 잘 됐고요. SQL 편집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QL 편집기 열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스키마 한번 보도록 할까요? 쭉 내려가 볼까요? 우리가 SQL 테스트라는 유저를 만들었잖아요. 그죠? 거기에 스키마도 이렇게 보입니다. 자, 테이블은 당연히 하나도 없겠죠. 자, 스콧이라고 있는데요. 여기 한번 볼까요? 자, 스콧은 오라클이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어, 연습용 어, 스키마입니다. 그죠? 테이블들이 이렇게 존재합니다. 보너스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자, view table 한번 볼까요? 자, 이러면 테이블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죠? 데이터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데이터가 없네요. 지금 현재 한 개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자, 현재까지 우리가 어, DBeaver로 Docker에 설치한 오라클의 연결까지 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